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하철 역사 내 상가도 권리금 회수가 가능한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권리금을 포기시키는 조항은 불법임에도 종종 건물주가 세입자에게 권리금 포기 조항을 강요시키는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손해배상 청구 소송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는 있지만 건물 형태에 따라 권리금 포기 조항이 불법이 아닌 경우가 있어서 계약 전부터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올해부터 시작된 방역정책의 완화로 지하철을 이용하는 승객이 늘어나면서 지하철 역사 내 상가 입찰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다만 지하철 역사 내 상가는 권리금 회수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 입찰 전 준비 단계부터 주의가 필요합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권리금이란 영업시설, 거래처, 신용, 영업상 노하우, 위치에 따른 이점 등을 기준으로 비롯된 금전적 가치를 뜻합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지하철 역사 내 상가는 기존 상가 임대차 계약과 달리 입찰이라는 독특한 계약 형태가 특징입니다. 다만 업종에 필요한 시설물의 투자는 세입자가 직접 해야 하는 공통점 때문에 일반적인 상가와 마찬가지로 계약이 끝날 때 권리금 회수도 가능할 것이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는 권리금 보호가 되지 않는 상가 건물에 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법 이 호에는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이 국유재산법에 따른 국유재산 또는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에 따른 공유재산인 경우 권리금을 보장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해당 건물이 국가 소유이거나 공유재산일 경우 권리금 보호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지하철 시설은 국가 소유일 뿐만 아니라 세입자의 노력으로 상권 형성의 대가를 거래하는 권리금 가치와 달리 지하철은 이미 많은 사람이 오고 갈 수밖에 없는 공유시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하철 내 상가는 소유 자체가 국가이고 공유시설인 지하철 역사라는 상징성 때문에 권리금 회수가 불가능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하철 역사 내 상가는 이미 좋은 상권에 세입자가 입찰하는 방식으로 낙찰자로 선정만 된다면 일반 상권과 비교해 일종의 특혜를 받는 계약의 특징도 권리금 보호가 되지 않는 이유로 꼽힐 수 있습니다. 반면 국가나 공유시설로 지정된 건물은 아니지만 권리금 보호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동법 일 호에는 임차한 목적물인 상가 건물이 유통산업발전법에 따른 대규모 점포 또는 준대규모 점포의 일부인 경우 권리금을 보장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대형마트나 쇼핑몰 등에 입점된 점포 역시 권리금 보호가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경우 국유재산 및 공유시설 건물과 마찬가지로 어느 특정 점포의 노력보다는 건물 자체가 갖는 상징성 때문에 이미 많은 사람이 오가는 상권의 특성상 권리금이라는 대가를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비슷한 상권의 특징을 보이는 전통시장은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 이 조 제일 호에 따라 예외적으로 세입자가 권리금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한편 국가나 대형마트 등 권리금 보호가 되지 않는 건물 외의 일반적인 상가임대차에서 권리금 포기 계약은 법률적인 효력이 없습니다. 상임법 제십오 조에는 이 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효력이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상임법은 세입자에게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권리금을 포기시키는 약정으로 세입자를 불리하게 만든다면 효력이 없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상가임대차에서는 건물주가 계약서에 권리금 포기 조항을 넣는다면 위법에 해당합니다. 만약 건물주가 계약사항을 준수하라며 계속해서 권리금 회수를 방해한다면 세입자는 건물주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란 건물주의 방해로 권리금 회수 기회를 놓쳤으니 이에 상응하는 금액을 계산해 배상토록 제기하는 일명 권리금 소송을 말합니다. 오늘은 지하철 역사 내 상가도 권리금 회수가 가능한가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지하철 시설은 국가 및 공유재산에 속해 권리금 회수를 하지 못한다는 것이고요. 대형마트, 쇼핑몰 등도 권리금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상가 임대차에서는 권리금 포기 특약이 무효가 됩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권리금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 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권리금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빨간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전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